안녕하세요, 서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그 예제에 나와 있는 음, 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최대한 어, 칼라 프린터로 에이포지로 출력하셔가지고 한번 따라 그려보시는 게 좋으세요. 어, 먼저 그려보실 게, 음, 뭐 지금 화면상으로도 여러분들 그 인쇄를 하셨으면 보고 계시겠지만 대략 보여드리자면, 네, 첫 번째 요겁니다. 네, 바로 이 부분을 그리는 건데요. 비문서를 일단 에이포지를 주문을 해, 준비를 해보죠. 네, 템플릿을 제가 클릭하고, 어, 미터법으로 준비를 한 다음에 limit로 이구칠 이일공, 아, 죄송합니다. 네, limit 첫 번째는, 어, 그냥 엔터 치셔가지고 그 입력하시고 영 콤마 영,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을 이구칠 이일공으로 네, 입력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그리드를 네, 십 간격으로 보이게 하고요. 네, 이제 조금 여러분들께서 조절하셔가지고 선을 그릴 텐데, 이 첫 번째 보시는 요거 같은 경우엔 이제 십 단위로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스냅을 쓰시는 게 좋아요. 네, 그래서 스냅, 아, 십으로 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라인을 하나 그리는데, 제가 첫 번째 이 부분을 찍어서 육십을 할 거니까, 어, 여기서부터 갈게요. 여기서부터 가서 그 보시면 이제 이 부분부터 위로 육십, 오른쪽으로 십, 밑으로 이렇게 쭉 되는 형태잖아요. 그럼 어떻게 가시면 되냐? 여기서부터 요 간격이 지금 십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이 큰 약간 좀 크게 되어 있는 요 부분이 다 이제 다섯, 오, 오십이거든요. 그러면, 어, 여기 부분 또 클릭해서 위로 여섯 칸, 오른쪽으로 한 칸, 밑으로, 위로, 다시 또 아래로, 네, 요렇게 스냅을 이용하시는 방법과, 그 다음에 이제 전 시간에 하셨던 라인을 또 하나 해가지고, 어, 제가 아무데나 여기서부터 똑같은 모양을 하나 다시 그려볼게요. 위로 간다 그러면 영 콤마 육십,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간다 그러면 육십, 아, 십 콤마 영, 아이고, 십 콤마 영, 네, 오른쪽으로만 갈 거니까요. 또 아래로 간다 그럼 영 콤마 마이너스 육십, 오른쪽으로 간다 십 콤마 영, 위로 간다 영 콤마 육십, 그러면 네, 다시 잘못됐으면 U 치시면 돼요. 영 콤마 육십, 네, 아, 영 하면 안 되죠. 네, 오른쪽으로 간다 그러면 십 콤마 영, 네, 그 다음에 다시 영 콤마 육십, 네, 그 다음에 십 콤마 영, 또 영 콤마 마이너스 육십. 네, 요렇게 하시면 이렇게 도형을 치셔 이 직접 입력하는 방법과 또 한 가지 어제 각도 상대 극좌표 이용하셨던 거 십 가는데 영 도 방향으로 가라. 그 다음에 육십 가는데 구십 도 방향으로 가고 위로 올라갈 거니까 또 오른쪽은 영 도죠. 그럼 십 가는데 영 도 방향으로 가고 아래로 내려와야 되겠다. 이럴 땐, 어, 육십 가는데 이백칠십 도 방향으로 가라. 또 십 가는데 영 도 방향. 여기서 이 꺽쇠를 치시면 이렇게 각도 입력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그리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른쪽 건 지워볼게요. 네, 첫 번째 요거 그리는 방법 해보셨고, 두 번째 여기 이렇게 M하고 W 합쳐져 있는 요거를 그려보겠는데, 여기는 이제 위로 가는 건 똑같은데 각도로 가는 거잖아요. 네, 여기가 삼십 도면 정-, 반을 딱 쪼개면 이 부분은 십오 도가 되겠죠. 절반이면. 그러면 이건 다 육십이라고, 그 길이는 육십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려보자면 여기서 영 콤마 육십에서 위로 가고, 그 다음에 상대극좌표로 육십인데 방향은 아래로 가면 이백칠십인데 거기서 십오만큼 더하면 여기에 오게 되거든요. 그럼 이백팔십오로 가게 되는 거죠. 한번 해볼게요. 라인 선을 그리는데 여기서 위로 육십만큼 갈 거니까 그냥 이렇게 클릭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육십 가겠다. 육십, 그 다음에 M 옆에 있는 꺽쇠 이백팔십오 도. 네, 그러면 이 부분으로 왔어요. 네, 이제 다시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반듯하게 가는 건 구십이잖아요. 구십에서 십오 도를 빼면 네, 칠십오 도만큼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죠. 네, 그러면 육십에 꺽쇠 칠십오 도 방향으로 가라. 요렇게 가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엔 여기는 이제 삼십, 어, 여기도 똑같죠? 네, 여기도 아래로 내려가는 건 똑같으니까, 어, 저기하고 동일하게 그 이백, 네, 거리를 직접 주시면 되겠죠? 육십만큼 가라. 꺽쇠. 그 밑이 이백칠십 도였으니까 이백팔십오 도 하면 될 거고요. 또 육십만큼 가라. 꺽쇠. 위로 갈 거니까 칠십오 도. 네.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는 건, 네, 여기서 이제 스냅이 좀 어그러졌으니까 아래로 내려올 땐 육십만큼 가라. 꺽쇠 이백칠십 도. 네, 이렇게 하면 두 번째 게 그려졌죠? 네, 그 다음에 얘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여기 삼십오고, 어, 이게 구십 도를 기준으로 그 네 등분이 돼 있는 형태잖아요. 보시면, 네, 그렇죠? 네, 그러면 하나당 이십이 점 오 도씩이니까 일단 여기서 제가 쉬운 거 먼저 할게요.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구십 도짜리 그리고 중앙을 기준으로 요거 사십오 도 요쪽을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을 먼저 하나 그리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제가 그 가야 될 게 삼십오 도죠. 그러면 일단 시작점을 하나 찍고요. 네, 오른쪽으로 삼십오, 아, 네, 각도 아, 다시, 네, 다시 삼십오 꺽쇠, 네, 영 도 방향으로 가라. 이렇게 하면 여기서 영 도 방향으로 갔죠. 또 삼십오 꺽쇠 또 영 도 방향으로 가라. 그럼 여기서도 갔어요. 네, 이에스 시킨다 엔터 누르시고 라인을 하나 그리는데 이번엔 스냅을 좀 끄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스냅은 여기 이 부분에 그 딱 걸리게 돼 있잖아요. 스냅을 끄는 건 여기 보시면 에프 구. 네. 그러면 제가 선을 두 개를 그려놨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중간으로 딱 하면 알아서 중앙점이 잡힙니다. 네, 클릭해서 위로 가겠다. 삼십오 꺽쇠 구십 도 방향으로 가겠다. 네, 다 됐습니다. 또 엔터 치시고 라인을 하나 그리는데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, 어, 삼십오만큼 사십오 도 방향으로 가겠다. 네. 그 다음에 또 라인을 그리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삼십오 꺽쇠 백삼십오 도 방향으로 가겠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각도들은 여러분들께서 수치 생각하셔가지고 직접 한번 여기를 클릭해서 그려보시면 됩니다. 제가 절대 그 잘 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영 도, 이십이 점 오 도, 사십오, 육십칠 점 오 뭐 이런 식으로 쭉 그리시면 되죠. 네. <laughs> 나머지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해보세요. 요거 같은 경우에 스냅을 켜고 그리시는 게 편해요. 상대좌표를 이용하셔도 되는데, 어, 라인 이용하셔가지고 그 엔터, 그 다음에 스냅 같은 경우를 키시고 처음 부분을 하나 킨 다음에 그냥 거기 모양대로 요게 한 칸 한 칸이 십이니까, 어, 그 이렇게 그려 클릭해 가셔가지고 그리시면 돼요. 네, 요렇게. 네, 그 도형도 직접 프린트를 해 가지고 보세요. 그래야지 그 연습하시기가 편하니까. 네, 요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. 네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상대좌표 같은 거 한번 해볼게요. 골뱅이를 쓰신 다음에, 어, 십 영 하면 오른쪽으로 갈 거고요. 골뱅이 쓰시고 영 마이너스 십 하시면 아래로 내려올 거예요. 아, 네. 골뱅이 영 마이너스 십. 네, 그럼 내려왔죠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다. 그러면 이십, 그 영 하시면 오른쪽으로 가고요. 또 아래로 내려와야 되겠다. 영, 마이너스 십. 왼쪽으로 가야 되겠다. 영, 아, 마이너스 십, 영. 그 다음에 영, 마이너스 십. 어, 각도로 한번 해볼게요. 십의 꺽쇠 뭐 백팔십 도로 가라. 그럼 왼쪽으로 가고, 네, 십의 꺽쇠 이백칠십 도로 가라. 아래로 가고요. 십의 꺽쇠 백팔십 도로 가라. 왼쪽. 십의 꺽쇠 이백칠십 도로 가라. 아래쪽. 그 다음에 오른쪽 갈 땐 십의 꺽쇠 영 도. 그 다음에 또 아래로 내려갈 땐 십의 꺽쇠, 네, 어, 네, 십의 꺽쇠 아래로 내려갈 때는 이백칠십 도, 그 다음에 십의 꺽쇠 영 도 방향으로 가고, 네, 십의 꺽쇠 이백칠십 도, 왼쪽으로 가야 되겠다. 시-, 그 가는 게 이번에 이십 꺽쇠 그, 네, 백팔십 도 요런 형태로 가셔도 되고, 다시 이제 그 처음처럼 네, 요렇게 클릭하셔가지고, 그러니까 이 부분은 상대좌표하고요. 만약에 잘못했을 때는 항상 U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 치시면, 어, 됩니다. 네, 다 그, 됐으면 C 누르시면 이제 닫아지고요. 그 다음에 거기 가운데에 나와 있는 요거 X자 크로스 같은 경우도, 어, 여러분들께서 라인 치셔가지고 시작점은 그냥, 어, 보통 한 점은 클릭을 하셔가지고 잡으시면 되고, 오른쪽으로 가야 될 때는, 어, 한 단위가 십이니까, 음, 십 콤마 영. 네, 그 다음에 그 길이가 삼십에 위에 그 사십오 도 방향으로 갈 거거든요. 삼십에 꺽쇠 사십오 도 방향. 네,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간다. 그러면 십 콤마 영. 네, 요렇게 하셔가지고 엔터 치시면, 네, 요런 모양이 되죠. 나머지 모양은 직접 그려보세요. 이거는 뭐 그 여러분들께서 그 라인을, 네, 스냅 키시고 그냥 쭉 그리시면 됩니다. 그러시면 요거는 다 되셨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에 있는 두 번째 예제. 네, 이것도 이제 그 여러분들께서 어, 각도라든지 뭐 이런 걸 쓰시면, 어, 좋은데, 이거는 이제 도형을 그린 다음에 없애는 방법을 조금 써보시는 게 좋아요. 어떤 의미냐면 제가 선택을 해서 delete로 지울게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건 쉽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쉬워요. 네, 근데 여기서 내려가는 게 어렵잖아요. 그럴 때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시작점을 여기서부터 잡으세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가고 위로 요런 식으로 한번 사각형을 그리시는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일단 라인을 잡고, 네, 그리고 두 번째 장을 보면서, 어, 그려볼게요. 라인을 잡고 시작점을 기준으로 아까 제가 오히려 왼쪽으로 가시라 그랬죠. 네, 십오를 꺽쇠 백팔십 도 방향으로 가고, 그럼 왼쪽으로 갔어요. 스냅은 끄고 할게요. 에프 구 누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, 어, 오십을 구십 도 방향으로, 그 다음에 삼십을 영 도 방향으로 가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를 클릭하셔도 되고 그냥 C 누르셔도 이렇게 닫혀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라인을 하나 그리시는데, 어, 이 점을 기준으로 클릭, 사십에 영 도 방향으로 가고, 네. 그 다음에 여기도 십오에 영 도 방향, 그리고 오십에 구십 도 방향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삼십에 그 백팔십 도 방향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전에 제가 클릭했기 때문에 가면 포인트 생기죠? 네, 저기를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다 그리신 다음에 요거하고 얘를 찍고 delete로 지우시면, 네, 요런 형태가 만들어지죠.
네, 다음은 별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별은 요 안쪽의 각도가 내각이 삼십육 도거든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각도를 계산하시면 됩니다. 일단 여기 기준으로 요 선하고 요 선을 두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. 오른쪽으로 가는 건, 네, 라인에서 첫 번째 점 찍고, 네, 육십만큼 가는데 영 도 방향으로 가게 하면 되겠죠. 엔터 치셔서 끝내고 또 라인을 하나 찍는데 여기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여기서부터 삼십육 도니까 육십을 가는데 마이너스 삼십육 도로 가게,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삼십육 도의 절, 이제 반대 방향은, 네, 여기서부터 가게 하겠죠. 네, 그 육십만큼 가는데 구십, 백팔십이, 네, 이백십육 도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위로 가게 할 때는 육십만큼 가게 하는데, 네, 칠십이 도. 네, 됐네요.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하시면 되고요. 요 각도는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보세요. 저도 <laughs> 머릿속으로만 하니까 좀 많이 <laughs> 복잡하네요. 네, 이제 요 도형을 그려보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치수가 안 나온 부분은 약간 무시하시고 마지막에 그릴 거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. 네, 여기 이 부분부터 가겠습니다. 라인을 가는데 라인 클릭을 하고 오십만큼 구십 도 방향으로 가고요. 네, 그 다음에 삼십육 점 영육만큼 이십오 도 방향으로 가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만큼 영 도 방향, 이십만큼 어, 이백칠십 도 방향으로 가게 하고, 그 다음에 사십만큼 아래에서 삼십팔 도가 빠지는 거죠. 그러니까 이백칠십에 삼십팔 도가 빼, 빠지면, 네, 사십만큼 이백삼십이 도 방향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아래로 그 십삼 점 칠이만큼 이백칠십 도 방향으로, 마지막으로 C 누르시면, 네, 됐습니다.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죠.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한번 해보세요. 숙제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